안녕하십니까, 베프로입니다. 도지코인입니다. 어제 조정 후에요, 모든 코인들 다시 제자리 찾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참 정신 없었죠. 하지만요, 어제 조정장은요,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한테는 기회였습니다. 기회. 우리 매입 단가 낮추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 판단이 되고요. 혹시 매도 안 하셨죠? 자, 그러면 오늘은 도지코인 얘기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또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지만요, 어제 하락 조정은요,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이거 오늘 뭐 있습니까? 오늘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고요. 14일이 중요하다 했죠. 기자회견, FOMC 기자회견이 중요하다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땠습니까? 미국 주요 지수, 3대 주요 지수가 초반 약세 모습 보였다가요, 다시 끌어올려주면서 상승 마감했고요. 또 FOMC 기자회견이요, 중요한 부분에서요, 이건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재차 강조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제도 말했지만요, 금리는요 동결될 거로 판단되고 있고요. 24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높지만요, 빠르게 인하는 안 하는 건 부분에서요, 시장 기대는 낮출 수도 있겠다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도 이럴 것이 오늘 모두 다 반등하고 있죠. 다 반등하고 있습니다. 다행이고 기분 참 좋습니다. 자, 그럼 뉴스 먼저 볼게요. 머스크가 이 X에 영상통화 기능을 도입한답니다. 이 X가 뭡니까? 예전에 트위터예요. 이 내용 보시면요, 여기 마지막 한 줄이 저를 주목하겠습니다. 중국의 위챗과 같은 결제, 이 결제입니다. 결제 시스템 도입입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이 한 줄로 인해서 우리 도지코인 나갈 길 보이죠? 이 X에요. 결제 시스템이 도입된다. 그러면요, 뭐가 이용됩니까? 제가 강조하는 이 도지코인, 이게 X에 이용된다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요, 이 도지코인은 추가적인 상승력이 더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늘 얘기하는 내년의 빅 이벤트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 ETF입니다. 이거는 이제 계속 말하니까 입이 아프죠. 이거 시장에 관심이 엄청 높습니다. 지금 이 승인이 되면요, 26조 원이 시장에 유입이 돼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26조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두 번째, 미국 대선입니다. 미국 대선. 지금 대선 후보들이 공약을 내죠. 지금 계속돼서 뭐라고 냅니까? SC, SEC 이 비중 축소, 또 코인 제약 푼다 합니다. 이 두 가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왜 이런 얘기를 애들이 할까요? 자꾸 이 대선이죠. 중요하죠. 대선 이겨야 되죠. 이게 바로 다 투표로 이어진다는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하죠. 이 코인 시장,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미국 국민이 80% 이상이 됩니다. 이 사람들 마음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런 공약들 마구 쏟아내야 됩니다. 마구 쏟아내야 표 하나라도 얻는다는 거 얘네들도 알아요. 이런 공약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건요, 시장의 긍정적인 이벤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뭡니까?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코인 채굴이 반을 준다는 거예요. 그럼 현재 반을 줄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코인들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결론 나옵니다. 어떻게 매매를 진행하냐에 따라 우리의 수익은 높은 곳에 있냐 낮은 곳에 있냐 달라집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추가 매수해라, 신규 매수하라 자꾸 말합니다. 근데 이게 마구잡이로 막 들어가라는 겁니까? 아니죠. 비중 나눠서 저점 매수 하시라는 겁니다. 이거 꼭 강조 드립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렸지만요, 14일에 있을 FOMC 기자회견 때문에 다들 모든 코인들 어제 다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어땠습니까? 모든 코인 다 상승하면서 제자리 찾고 있죠. 혹시 어제 못 담으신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저점 잡고요, 들어가실 바라고요. 꼭 비중 나눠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또 옵니다. 또 와요. 못 담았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기회 딱 한 번 오지 않아요. 또 옵니다. 잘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은요, 옆에 제가 그어둔 이 라인 보이시죠? 라인 보시면서 매매 진행하셔도 좋아요. 여기 주목하게 될 게 있어요. 하나, 여기 130원 라인 있죠? 여기는 안 내려가려고 해요. 어제 하락에도 130원까지 끌어올려 줬어요. 이 부분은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요. 이것을 다시 얘기하면 이 고래들이 이 라인에서 또 매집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이것은 웨일 월렛이란 프로그램인데요. 한눈에 보이면 고래들이 이동 경로가 바로 보입니다. 시간에, 금액에 어디로 이동했는지 보이죠. 지갑에서 지갑 또는요, 지갑에서 거래소, 이렇게 이동하는 게 보입니다.
이 고래들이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요, 개인 아닙니다. 기업이죠. 기업이나 기관들입니다. 얘네들이 어떻게 지금 움직여주냐에 따라서 이 시장이요, 이 시장이 움직이고요, 변동성 준다는 거 꼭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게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고래들 움직임 중요해요. 왜냐, 우리도 이 고래들 움직임에 따라서 대응해야 되죠. 이해되죠? 자, 그럼 차트 보면서 얘기할게요. 다시. 이거 주봉 차트인데요. 차트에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부분 어디서 확인한다 했습니까? 여기죠. 거래량 보고 확인한다 했습니다. 거래량 보세요. 여기 100원 라인, 이 100원에서 매집을 많이 했고요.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 130원 라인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고래들은 매집 구간, 이런 구간을 가져갑니까? 이 고래들은요, 이렇게 조금 올라가서 팔지 않잖아요. 얘네들은 최고의 수익 자리에서 팝니다. 매도합니다. 고래들은 아직 이 여기에 매도할 생각이 없어요. 이 도지코인 더 갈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아직 매도할 생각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제 내려왔다고 해서 매도 많이 하셨죠. 좀 떨어졌다고 매도하시고 또 횡보한다고 매도하는 게 개인입니다. 이게 바로 고래와 개인의 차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저점 확실히 잡고 비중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힘들 수 없는 시점이에요. 힘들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 또 확실하게 저점 기회에 왔을 때, 어제처럼 왔을 때 추가 매수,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하시라, 진행해야 한다 얘기했죠. 제 얘기 듣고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 지금은 매입 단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낮아지실 거고요. 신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구간이실 겁니다. 지금 내 단가가, 자꾸 얘기하지만요, 내 단가가 높다고 가만히 기다리면 안 돼요. 이걸 낮추는 작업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확실한 저점 라인 기준 잡고요. 비중 매수 다시 강조드려요. 비중 매수. 물론 여러분들이 정보 찾고 공부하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좋죠. 그렇게 하면. 하지만요, 이처럼 변동성 있는 장에서는요, 저 같은 사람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를. 제가 보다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보답 드리면서요, 매매 타점 하나하나 하나 다 잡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이 도지코인이요, 갈 거예요. 더 갑니다. 더 가기 전에 확실한 저점에서 매매 타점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8번입니다. 8번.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번. 거기에 8번입니다. 8번.
8번 보내주시면서 답답한 종목 뒤에 써줘도 돼요. 도지 써도 되고요. 뭐 리플 써주셔도 되고 물려 계신 거 다 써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거 종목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는 대응 전략 꼭 짜드리겠습니다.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거든요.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더 빠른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해 드립니다. 이 모든 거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이거. 저는 뭐만 필요합니까? 구독, 좋아요만 필요하다는 거 이거 강조 드리고요. 그렇다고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한다? 없습니다. 이거 없어요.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서 매매 타점 잡아드리면서요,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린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 드립니다. 돈 벌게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키워드는요, 반등입니다. 반등. 오늘 모든 코인들 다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 말 새기시면서 매매 관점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잘 안되면 작은 것부터 바꾸면 됩니다. 이상 8번에 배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